내 아침 때때로
내 아침 식사는 때때로 no more than인데, 네, 뭐죠?
더
좀 헷갈리지, 그죠? 아, no more than이라는 표현을 일단 해주면, 좀 비교급 문제 어려운 비교급 문제 하는데, no 비교급 than은 as 다음에 반대 의미의 원급, as 사이니까 원급 들어가야 되거든? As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no more than은 뭐냐면, more는 뭐의 비교급이니? many야 much의 비교급이잖아. many의 much의 반대말은 뭐죠?
Less.
Less, 원급으로 few나 little이지.
비유
그지? 그럼 as 이렇게 되는 거거든. 뭐뭐만큼 적은, 뭐뭐만큼 작은 이런 뜻이에요. No more than이. 그죠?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나의 아침 식사는 때때로 뭐만큼 적냐면 한 조각의 빵과 한 잔의 물만큼 작은 것이다.
빵
그죠? 이런 얘기죠. 만약에 응용해 볼게. No less than은 뜻이 뭐겠니? No less than.
적지 않은
네, 그게 하면 안 되죠. 아까 말했지만 as인데 less는 뭐의 비교급이야? little의 비교급이잖아. little의 반대 의미가 뭐죠?
많
많은, 그러니까 뭐가 해야 돼? much지. 그러니까 뭐 as much as 무슨 말이야? 뭐만큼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많다.
그죠? 네. 좀 비교급이 어려운 것 중 하나니까 다시 보시고요. 다시 해볼게. 나의 아침 식사는 때때로 뭐 했냐면 한 조각의 빵과 한 잔의 물이었다.
한 잔.
그만큼 적은 것이었다. 이런 얘기죠. 네, 됐어요? 그 다음에 392번으로 하겠습니다. 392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거기엔 적은
네. 네. 그들은, 그래도 뭐가 아니었냐면,
적은 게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이니, 이게? 뭐뭐보다 많지 않단 말은 뭐니?
이하.
그러니까, 맥시멈이 그거란 얘기지. 맞죠? 그래서 at most, 가장 많아봐야 이런 얘기거든? 뭐뭐보다 많지 않다는 얘기니까. 최대치가 그거란 얘기잖아. 그것은 기껏해야 10마일밖에 안 됐죠. 뭐부터? 집으로부터 하면 10마일밖에 안 됐죠. 뭐 했을 때? 그 차가 뭐 했을 때?
기름이 없어.
기름이 떨어졌을 때 10마일도 안 된 거죠. 그러니까 10마일도 못 가서 기름이 다 떨어졌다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죠. Not more than 뭐라고? 뭐뭐보다 많지 않은 기껏해야라는 뜻이죠. 아니면 not less than은 무슨 말이니? 뭐뭐보다 적지 않단 말은 무슨 말이지? 제일 적은 거라는 얘기잖아. 그럼 이건 뭐야? at least지. 가장 적어봐야 하는 얘기죠. 그치? 네. 다시 그들은 10마일도 기껏해야 10마일밖에 못 갔죠. 집으로부터. 뭐 했을 때? 그들의 차가 가스가 떨어졌을 때. 다시 비교하고 있습니다. 비교급 까다로워요. 네, 세 번째.
1,
일주일 전에 그는 no less than 또 나왔네. 네, no less than 다시 해볼게. No less than 뭐라고 했어? As.
as
다시 집중해서 하는 연습하셔야 되거든요. 뭐 비교급 때는 뭐라고요? No 비교급 때는 as의 반대 의미의 원급 as라고 했잖아.
반대
그럼 no less than이면 less는 뭐의 비교급이야?
리
little의 비교급이지. 그럼 little은 뭐의 반대말이야? much의 반대말이잖아. 그럼 as, much,
멋지
as랑 같은 뜻이라고 네, 1분 전에 얘기했죠. 그지? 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일주일 전에 그는 가졌는데 얼마나만큼 많이 가졌어? 10,000 won.
아니 뭐 10,000원.
1만 원만큼 많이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난 확신하는데 그는 여전히 가지고 있을 거라고 확신하죠.
그는
Not less than 아까 뭐라고 했지?
많은
Not less than이 뭐라고 했니?
아니 최소
최소한. 헷갈리지 말라고 했잖아. 그지? 네, at least, at least. 가장 최소한 저가 얼마는?
3
3,000원은 가지고 있지 않을 거 확신한다.
아니
이런 얘기죠. 한 1만 원 정도 있었으니까 3,000원 정도 남지 않았겠어? 이런 얘기지. 네, 다시 이거 만만하지 않아요. 반복 안 하면 그거 비교하기 쉽지 않습니다. 다시 해볼게. 일주일 전에 그는 가졌는데 얼마나 무망해서 1만 원만큼 많이 가졌죠. 그래서 나는 확신하는데 그는 최소한 3,000원 있을 거라고 확신한다.
3,000원
그치? 네, 그 다음에 394번. 394번 볼까?
우리는
우리는 기대하고 예상한다. 네가 뭐 할 걸?
최,
Invest. Invite랑 많이 헷갈리죠? Invest 뭐죠?
투자하다.
투자할 것을 기대하죠. Not less than이 뭐라고요?
최소
최소한. At least 최소한 뭐를?
100.
수십, 그러니까 10만 원 정도를 투자할 거를 확신한다. 뭐에? 이 enterprise. 기업에. 이 일에. 그죠? 10만 원 많은 거야? 아무튼 우린 기대한다. 네가 최소한 투자할 거라고. 10만 원 정도는 이 기업에. 그죠? 10만 원이 잘못된 거 아니야? 10만 원이야? 근데 진짜네? 네. 아, invest 다시 보면 invest가 투자하다고요. 투자가 영어로 뭐니?
Investment.
Investment죠. 투자자면 investor 이렇게 나오는 거죠.
Investor.
그치? 아, 이거랑 또 스펠링 비슷해서 헷갈린 단어가 뭐냐면 investigate거든요. investigate. 이건 뭐죠?
조사.
조사하다죠. investigation이 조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알겠지. 스펠링 조심하고. 네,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는 기대한다. 네가 투자할 거를 최소한 네, 10만 원 정도 투자할 걸 기대한다. 이 일에. 아니죠. 395번으로 합시다. 395번.
은혜는
다시. 그레이스는 판명됐죠. 뭐라고 판명됐어? 무슨 말이냐면, 이거 좀 설명을 좀 미리 드리면요. 아까 no 비교급 than이 아까 설명했잖아. 이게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이 no가 얘도 부정하고요. 이 뒤도 부정해요. 앞뒤를 다 부정하거든. 그래서 해석이 어려워져. 다시 해볼게. 그레이스가
판명되지 않아.
간호사로서
부드러워.
덜 부드럽지 않죠. 다시 한번 부드럽다는 얘기지. 간호사로서는 무지하게 부드럽죠. 뭐만큼?
그냥
항해사로서 용감하지 않은 것만큼. 덜 용감하지 않게. 다시 말 더럽게 했지만 부정이 두 번 붙는 거거든? 그럼 용감하다는 얘기가 용감하지 않다는 얘기야.
용왕
용감하다는 얘기지. 여기는 부드럽다는 얘기고요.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하면 그레이스는 간호사로서는 부드럽고, 그치? 그리고 항해사로 부드러운데 뭐만큼? 항해사로서 용감한 만큼이나 간호사로서 부드럽다는 얘기지. 네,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 그죠? 결론 부드럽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문장을 하니까 더 어렵다. 좀 이따 다시 해줄게, 이 문장은. 그래서 좋은 문장이 좀 이따 나오니까 다시 해줄게. 헷갈리니까. 396번. 아, 이거 하자. 이거 여기서 설명하자. 또 다시 돌아오니. 정확히 해볼게. 아, he is no more stupid than his father is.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보자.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하냐면, 그는 더 어리석지 않다, 그의 아빠보다. 아, 그래서, 아, 아빠는 무지하게 어리석은데 애는 어리석지 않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하냐면, no more than은 뭐라고 했어? 앞뒤에도 부정하고 뒤도 부정하는 거거든? 그는 멍청하죠. 뭐만큼? 그의 아버지가 멍청한 것만큼. 둘 다 멍청하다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아까 여기서 뭐라고 했니? no 반대 의미 원급이라고 했잖아. No, 그러니까, as의 stupid, 그러니까, 헷갈린다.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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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stupid 반대말이 뭐죠?
스마트.
Smart죠. As smart as죠. 말 잘못했지? 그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는 어리석지 않죠.
둘 다 똑똑하다.
뭐만큼? 그의 아버지가 어리석지 않은 만큼. 이거 뭐야? 둘 다 똑똑하다는 얘기죠.
똑똑해.
내 말 잘못했지, 아까. 알지? 내가 왜 말을 잘못했냐면 요거랑 껴맞추려고 그러니까 이 less가 붙으니까 말이 꼬인 거거든, 지금. 맞죠? 그래서 요거 껴맞추려면 억지로 한 건데 그냥 부정 비교급 그대로 하면 돼, 그냥. 그레이스는 어떻게 판명된 거야?
간호사로서 더 부드럽지 않지 않다고 판명하니까 무슨 말이야? 부드럽다고 판명된 거지. 뭐만큼이나. 항해사가 용감, 그녀를 황당한 항해사로부터 용감하지 않지 않은 것만큼이나 용감한 것만큼. 이게 말이 꼬여서 막 이렇게 한 거야, 지금. 그래서 이걸 사실 뭐라고 하면 해석이 너무 쉬워지는데, 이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좀 이따 다시 한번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해줄게요. 네, 까다롭습니다. 비교급 중에 제일 까다로운 비교급 중에 하나. 네, 496번.
강하고 건강한 할 수 있는
강하고 건강한 아이는, 네, 얘도 마찬가지죠. No more 노비교급 than이지. 네, 얘도 부정하고 이 뒤도 부정하는 거거든. 그래서 still이 보면 keep 다음에 지금 still이 나왔단 말은 keep 다음에 형용사 나온 거거든. 그럼 still이 형용사로 쓸 땐 뭘까? still이 형용사로 쓰면 정지된, 가만 움직이지 않는 이런 뜻이에요. 건강하고 강한 아이는 뭐 할 수 없다?
오래
정지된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
주방.
뭐처럼? 새끼 고양이가 그러지 못하는 것처럼 이 얘기죠. 문제 알겠니? 둘 다 뭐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활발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치? 새끼 고양이만큼 활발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건강한 애가 가만히 있으면 그게 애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계속 들어갑니다. 네, 397번. 여기 다시 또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not과 any가 합치면 no거든. 그 no more는 같은 부분이야. 그 얘도 부정하고 얘도 부정해준다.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구문 하나 들어왔지. cannot help ing라는 표현이 들어갔죠. cannot help ing가 뜻이 뭐니?
하지 않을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죠. 그치? 그럼 해석해볼까요? 나는 시를
둘 쓰는 것 않을 수 없다.
쓰지 않을 수 없다. 그 시를 쓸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근데 뭐처럼?
독수리 날.
독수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독수리가 날아야 되듯이 나는 뭐 한다는 거, 시를 써야만 한다는 얘기죠. 그럼 이걸 해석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than이라는 게 무시하면 제일 쉬워요, 사실은. 이건 뭐처럼이란 비유의 개념이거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는 시를 쓰지 않을 수 없다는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시를 쓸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네, 다시 노비교급된 많이 나오네요. 나는 뭐 하지 않을 수 없어? 시를 쓰지 않을 수 없죠. 잘못 해석하면 이렇게 하는데 나는 시를 쓸 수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돼. 나는 시를 쓰지 않을 수 없다. 써야만 한다. 그죠? 뭐처럼 새가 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네. 비유 구문이고요. 아, cannot help ing 놓쳤으니까 들어볼게요. cannot help ing가 뭐라고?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고요. cannot but 동사 원형이라는 뜻이고요. Do nothing but은 뭐죠? Do nothing but. Nothing but은 뭐라고 했지? 예, only거든? 단지 뭐뭐하기만 하면 된다는 뜻이고. 왜 아무도 몰라? 네. 그 다음에 there is no choice but to. There is no choice but to. 뭐뭐를 제외하고 선택 여지가 없다. 그래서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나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제문이랑 같이 연결됩니다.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단지 뭐뭐하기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뭐뭐하는 걸 제외하고 선택 여지가 없다. 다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이야.
그치? 아, 애들 유명한 질문 또 하나 나왔네. 네, 397번 보자. 98번. 이제 적용을 해볼까요? 네. 이제는 이해가 돼야 돼. No less than이야. 얘도 부정하고, 얘도 부정한다고 했어. 네.
노래,
고래는 포유류가 아닌 게 아니다. 포유류란 얘기지.
응, 아니, 아니.
뭐처럼 말이 포유류가 아닌 게 아닌 것처럼, 포유류인 것처럼 이런 얘기죠. 고래가 뭐라는 얘기야? 포유류란 얘기하는 거야. 뭔지 알겠지? 해석이 안 돼요, 이거. 뭐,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고래는 덜 포유류가 아니다. 이게 뭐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말보다 이렇게. 그치? 노비호국되냐? 둘 다, 네, 포유류란 얘기하는 거죠. 네. 이게 이해해야지 무조건 외우면 잘 안 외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이해하는 쪽으로 좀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495번.
햇빛.
햇빛은
필수적인.
덜 필요하지 않죠. 뭐에? 좋은 건강에 덜 필요하지 않다. 무슨 말이지?
좋은 건강에 필요.
필요하다는 얘기죠. 맞지? 뭐보다?
신선한 공기가.
신선한 공기보다. 이게 이렇게 하면 또 꼬이기 시작하죠. 맞죠? 사실 이것도 이렇게 하면, 네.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내가 볼게. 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할까?
빛은.
햇빛은 좋은 건강에 덜 필요하지 않죠. 무슨 말이야? 무지하게 필요한 얘기죠. 뭐만큼? 신선한 공기가 좋은 건강에 덜 필요하지 않은 것만큼. 그렇죠? 둘 다 무지하게 좋은 건강에 필요한 것이다. 그치? no가 붙어야 된 것 같고, 오타인 것 같고, 원본에도 no라고 나왔네. 네, 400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지구는
지구는 nothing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 단지 아니다. 단지 only나 just야. 그래서 오늘 한 거에 따르면 no more than이죠. No more than. No more than이 뭐라고 했니? No more than이 뭐라고 했지? As little as 이렇게 되는 거지. few나 셀 수 없을 때, 셀 수 있을 때라고 하는 거죠. 지구는 단지 뭐야? 뭐 중에 하나?
하나의 행성
여러 가지 행성들 중에 하나죠. 근데 뭐 하나죠?
돌고 있는 태양.
돌고 있는 어디 주위를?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여러 가지 행성 중에 하나인 거죠. 단지. 그래서 no more than, nothing more than 같은 표현이죠. 그죠? 네, 그래서 비교급 위주로 봤고요.